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니 잠깐만 다시. 여러분 안녕하세요, 권선입니다. 오늘은 사이버 폭력이라는 걸 해볼 건데 뭐야 이거 민지 뭐야 이거 뭐야
야, 카톡 바로 안 보냐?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지?
뭐이? 응?
두고 봐.
지 말만 하고 갔네. 아이고 뭔가 좀 다음으로 넘어가기. 지금부터 당신의 사이버 폭력의 피해자가 됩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름을 입력해주세요. 자, 이거 편한 걸로 하고 싶은, 편하게 하고 싶은데 이거 개 아니네. 내가 구한 순율인데 권을 어떻게 쓰지? 월을? 괴인데 이건 개? 그냥 아무나 같이 칠까요? 저거 안 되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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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요즘 왜, 왜 이렇게 많아? 야! 야, 저거 읽을 수가 없잖아, 이거! 이 병, 병, 병이다, 다르, 미, 미, 미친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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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읽을 수가 없잖아. 좀 적당히 보내. 응, 응, 응. 미친 거야. 야, 뭐야, 이건 또! 집어만 하고 다 나갔다? 으아! 으아! 으아!
<coughs> 뭐야 이거? 또 뭐지? 응? 헐. 진짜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또 지금 뚝 뚝배기 맞으려나? 뚝배기 맞을러 발음이 안 나오지 왜? 뚝배기 맞고 싶어? 응. 댓글도 와 신선하다. 웃겼다지. 불쌍 이 양지연은 그, 양지연은 그래도 상황 파악을 잘 하고 있고 웃겨 뒤짐 <laughs> 배부스게 다 다드네 남자들 써지고 명상이 궁금하다. 고호라 헐 이게 뭐야? 얘 얘는 얘는 그래도 상황 파악을 한 일 퍼센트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. 뭐야 이거? 야, 이거 이 사진 뭐야 이거? 무릎 꿇고 이 무릎 꿇고 이러고 하는 거 이 사진 뭐야? 여야 우리 학교 학원 다니 우리 학교에서도 왕따구만. 얘도 그나마 상황 파악을 하고 있긴 하네. 씨에스에스나 맞고 계서 다니 게 생겼네. 얘도 상황 파악을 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나 같으면 자살 각! 이게 뭐야? 야보 언제 와? 이거 왜 안 불러서 나 이때 교실에 있었는데. 지금 이거 지금 다 같이 괴롭히자고 이거.
뭐야, 김영진 졸려고 크크크크 명령 봐라 김유지. 이건 또 뭐야? <coughs> 아, 대박. 얘 너네 학교 아님? 더럽게 생긴 아직 밥 먹고 있었는데 전혀 이거 안 가, 안 받았는데 안 생긴 것부터 개 밥맛. 야, 빨리. 뭐야, 씨. 어, 밑에 좀 시끄럽겠다.
음.
이건 또 뭐야? 병 대생부터 찐따. 쓰레기는 쓰레기. 야 이거 나, 야 이거 할 때 나, 나도 불러줘. 공우야 뭐야 쓰레기. 밥 먹자 잠깐. 지금 이거 사진이 바닥에 그냥 음식 떨어지고 약간 발로 이렇게 바바바 밟고 이거 먹으라 한 거 아니야 지금? 이거 그런 느낌인데 이거? 하, 잡혀가야지 이거. 잡혀가야지. 이건 또 뭐야 이거? 야씨. 이렇게 설치고 다니는 게 개맞은 이렇게 될 줄 아는 이번에 얘냐? 불쌍해. 이런 친구들이 좋지. 지연아. 에그떼그 예그 발음이 말고서 에그떼그 시작됐구나. 오예. <coughs> 이 메시지. 누나 밥 먹고 와? 페, 페북에 이거 뭐야? 전화 받아봐. 누나 전화 좀. 엄마, 나 요즘 데이터 요금 왜 이렇게 많이 나와서 집에 오면 얘기 좀 해. 엄마 냉장고 없고 엄마 화났어. 전화 안 받네. 오는 길이니? 어디야? 왜 연락이 없어? 엄마 너무 걱정돼.
닌 남자 장을 병은 왜 사냐? 야, 대답 안 하고 동, 나 동, 니 동생, 니 중학교 맞지? 니 동생 죽인다? 뭐야 이거 방금 누구야? 뭐야 금감써.
야, 카톡 바로 안 보냐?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지? 두고 봐.
오늘 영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